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성희의 건강 토크 시간입니다. 요즘같이 이 겨울철에는 낙상과 또 빙판길에 넘어져서 척추뼈나 엉덩이 관절, 손목 관절이 부러지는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겨울철에 생기기 쉬운 골절과 예방에 대해서 써지탑병원 변병남 원장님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앞으로 반드시만 돼요. 반드시만? 아, 여기 편할 때 됐는데. 여기까지 어디까지 안 할 거고.
새해 좀 또 다시 보니까 좋습니다.
예.
자, 원장님, 요즘 날씨가 이제 춥다 보니까요, 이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분들도 많고 또 운동하면서 또 넘어지는 골절 환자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 겨울철 건강 복병이라고 하죠. 골절. 이제 심하면 뭐 사망까지 이른다고 하는데요.
예. 예.
겨울철 생기기 쉬운 골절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가장 일반적인 거는 얼음철에 빙판길에, 겨울철에 빙판길에 넘어지면서 생길 수 있는 골절 중에 가장 흔한 거는 손목 골절이겠죠. 넘어지면서 땅을 짚는 경우가 있고요. 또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호주머니나 잠바에 손을 넣는 경우도 있고요. 넘어지시면서 엉덩방아를 찌면서 골반골절이나 대퇴, 대전자나 경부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퇴 골절의 경우는 어르신들이 대부분 골절이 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큰 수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혹시 또 요즘 눈이 많이 오니까 스키 타다가도 많이 또 골절이 되죠?
예, 그죠. 특히 스키장에서 많이 오시는 분들은 어떤 자세 때문에 미끄러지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스키에 부딪혀서 생기는 골절도 있지만 그 자체 넘어지면서 무릎 쪽에 전방 십자인대나 측부인대 주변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고요. 간혹가다 짚으면서 손목 골절이 같이 오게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이런 골절에 대한 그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골절은 가장 흔하게는 노인 어르신들을 기준으로 따졌을 때 척추 압박골절이 있고요. 그 아래로 내려갔을 때 골반골절. 골반골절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수술하는 경우는 없지만 4주 정도 침상 가료를 하는 거로 어르신들이 상당히 힘들어 하십니다. 그 다음에 대퇴골절, 대퇴경부골절과 대퇴골절, 주위골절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은 거는 손목골절이죠.
손목.
예.
자, 그러면은 이 겨울철에 생기기 쉬운 이제 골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이런 골절 부위를 이제 치료 방법도 또 좀 다를 거 아닙니까?
일단 정도에 따라 과거의 방식하고 지금 현실은 상당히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손목의 골절의 경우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큰 심한 분쇄골절이 아닌 경우도 과거에는 통기입수나 캐스트를 했는데요. 요새는 빠른 회복을 위해서 금속판이나 철사 고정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심한 경우에 따라서는 외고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는 골절의 양상에 따라서 반인공관절 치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압박나사 고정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골절에도 종류가 있을 텐데요.
예.
이 보존적인 치료 위주로 하는 골절은 어떤 종류가 있고요. 또 수술이 필요한 골절은 어떤 또 종류가 있나요?
대개의 경우는 척추에 압박골절이 왔을 경우는 나이, 그 상황을 고려를 해서 척추에 시멘트를 충전하는 충전술이 있겠고요. 보존적으로 할 수 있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어르신들이 압박골절이 왔을 경우는 4주 침상가리로 하는데 너무 힘들어하십니다. 그 때문에 어느 정도 경과가 지나서 환자분이 호전이 없고 엑스레이 검사를 했을 때 압박률이 계속 증가하는 경우는 시멘트를 충전해서 하는 충전 척추 성형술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골반골절인 경우는 대개의 경우는 골절 양상에 따라 치료를 하는 방법이 다르겠지만 대개는 보존적으로 침대에 대소변도 침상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심한 골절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수술 골절에는 뭐 수술 치료에는 뭐가 있을까요?
수술이라는 건 다 일반적으로 어떤 골절 양상인데 불안정성이 지속된다라는 경우에는 모든 경우 수술이 가능하죠.
그러면은 수술 후에 환자가 혹시 뭐 관리해야 될 것 같은 뭐 다른 게 있나요?
예. 일단 골절이라는 것 자체는 어떤 골절 기간이 있기 때문에 곧 수술을 하든 수술을 안 하든 기본적으로 캐스트나 부목 고정을 해야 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근데 대개 골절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6주 정도의 고정 기간이 필요하죠.
6주.
네, 그 외에 그것 때문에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은 고정한 부위의 근육이 약화되기 때문에 간헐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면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골절 환자들이 치료를 안 하고 방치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예. 글쎄요, 일반적으로 골유합이 안 되겠죠. 뼈 자체는 움직임이 생기면 절대 붙질 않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안 하더라도 캐스트나 부목 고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는 지속적으로 골절이 유합되지 않고 불유합, 지연 유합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환자분의 경우는 통증이나 일상적인 생활 제한이 더 크게 발생합니다.
이 골절 환자가요, 이 우리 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은 이 골절로 병원을 찾는 사람이 2014년에 223만 명으로 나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2012년 198만 명에 대비해서 한 12.6%가 이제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예. 예.
그만큼 이제 많이 발생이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철 생기기 쉬운 이 골절 증상에 대해서 완화시킬 수 있는 무슨 방법이나 아니면 예방법 같은 게 좀 있습니까?
예. 예.
글쎄요. 겨울철은 어차피 이제 춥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의 근육이나 관절이 경직돼 있죠. 근데 저희 어머니한테 늘 같은 말씀드린 거 있습니다.
네.
눈이 오거나 춥거나 할 경우는 어머니 절대 밤에 나가지 마세요. 그리고 새벽에도 나가지 마세요. 미끄러울 수도 있고 근육이나 관절 자체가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대처하기 어렵죠. 근데 대개의 경우는 그렇게 하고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우는 관절 스트레칭 운동을 겨울철에 더 많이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오늘 이성희의 건강 토크. 오늘은 써지탑병원 변병남 원장님을 모시고 겨울철 생기기 쉬운 골절과 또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